바람 소린가 했는데 그게 아니었다. 누군가 사람을 부르고 있었다. 바로 부엌문 앞에서 나는 소리 같기도 한데 어찌 들으면 꼴짝 아래서 부르는 것 같기도 했다. 아무도 안 계십니까? 반졸음 상태에서 텔레비전 화면을 보고 있던 노인은 얼른 저고리 매무새부터 고쳤다. 문고리를 벗기고 쪽문을 열었다. 낯선 남자였다. 이제 갓 마흔은 됐을까? 곱상한 얼굴에 눈빛이 맑았다. 젊은이처럼 머리칼이 길고 진홍의 스웨터를 입은 모습이 이채로웠다.
교수님, 이 암자가 교수님 단편 손님에 나오는 그 배경이 되는 암자인가요?
어. 예, 여기입니다. 제가 소설을 쓰면서 어떤 공간적 배경을 어느 특정한 것을 머릿속에 넣어놔야 쓸 적에 그것이 좀 생생하고 실감 있게 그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소설을 구상할 때 떠올렸던 첫 번째 장소도 바로 여기였어요. 산 올라오는데 좀 힘들었죠. 거리는 멀지 않는데 주차장에서 약간 가팔라요. 그리고 이제 가을의 끝물 그런 느낌이 드는 때인데 비도 오고. 손님 읽었죠?
네, 손님에서는 그 주인공들의 기구한 운명이 참 슬프고 아름답고 애처롭고 한데 또 한편으로는 참 네, 이쁘기도 합니다.
예. 예. 제가 그 손님을 작품을 쓰기 전부터 의도했던 것은 결국 우리 짧은 인생이 그러한 기구함으로 얽혀져 있다. 아, 그러나 그것을 한없이 안타까워하고 슬퍼할 수만은 없다. 그게 우리 삶이 아닐까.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그 처연함과 안타까움들이 아름다움으로 분위기를 감싸할 수 없을까. 그게 제 제일 큰 목적이었어요. 어, 이야기는 아주 단순합니다. 이 암자에 있던 한 나이 많은 공양주 보살님, 보살, 보살이죠. 그 공양주 할머니가 젊은 날 남편하고 헤어졌다. 그 남편은 빚에 쫄리다가 돈을 벌어오겠다고 하면서 미국으로 떠났는데 십 년, 이십 년이 가도 연락이 없다.
그러나 그 남편을 믿는 이 여자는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도 남편이 자기를 찾을 거라는 걸 알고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 중에 하나가 암자에 들어와서 스님들한테 음식들을 만들어 대접하고 하는 공양주, 어, 그런 할머니의 생활로 그려놓고 있어요. 어, 그런데 어느 날 이 한적한 암자에 손님 하나가 찾아오죠.
네.
그 손님 궁금해서요?
저, 저는 손님이 암자를 찾아왔을 때 그 남편하고 좀 특별한 관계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예. 그거는 뭐 누구나 눈치챌 수 있습니다. 뒷곁으로 나서면 곧바로 백길 암벽이 머리 위로 치솟는다. 깎아지른 벼랑이 하늘로 솟다가 중간이 이마박처럼 툭 튀어나온 탓에 머리를 뒤로 젖히지 아니하고는 하늘조차 제대로 쳐다볼 수 없다. 이 소설은 딱 이틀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한 산중 암자에 공양주 할머니 하나가 일하고 있다. 거기에 어느 날 손님이 찾아왔다. 손님은 암자에서 하루를 묵고 다음날 떠났다. 요거밖에 없습니다. 음, 그 사이에 이야기는 이 할머니가 오랜 기간 남편을 기다렸다라는 것. 또 지레짐작 잘하는 독자들은요, 그 손님이 미국서 난 아들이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했대요. 막장 드라마를 많이 봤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이 손님 누구냐? 미국에 가서 어, 고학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학위를 받고 와서 지금은 한국에서 대학에서 교편을 잡고 있는 남자입니다. 이 할머니한테는 잠깐 쉬러 왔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찾아온 이유가 있었죠. 이 소설은 크게는 암자 하나를 두고 거기에서 공양주 보살과 스님 하나, 그 사이에 손님 하나 등장, 식의 하나의 액자 형태인데 실제 액자 소설의 형태는 그 속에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아주 작은 액자 형태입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공양주 할머니가 잠든 사이에 밤에 이 손님이 거기 암자의 스님한테 자기가 찾아온 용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연인 즉슨 이 손님은 미국에서 알바로 대학을 다니고 할 적에 이 할머니의 남편을 만났어요.
그래서 도움도 많이 받고 했는데 그 남편은 너무 힘들게 사업을 하고 있다가 또 사기를 당하고 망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누워서 임종을 할 무렵인데 이 오늘 손님으로 남자를 불러가지고 너 한국에 가거든 꼭 내 아내를 찾아달라, 이런 부탁을 받고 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그 손님은 그 공양주 할머니한테 남편 얘기를 안 했을까요?
예, 그죠? 어. 만약에 손님이 그 공양주한테 나는 이러이러한 당신의 남편의 부탁을 받고 여기 왔습니다라고 하면은 사실 소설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어떤 필연성을 지녀야 돼. 이야기를 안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첫째, 남편이 죽었다라는 거. 이미 미국에서. 그리고 그 남편은 너무 힘들게 돈도 없이 죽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가 만약에 미국에서 재벌급이 돼갖고 죽었더라면은 돈이라도 전달할 수 있겠는데 그게 없어요. 뭐 내가 너를 얼마나 많이 사랑한, 당신을 사랑하는 줄 아느냐, 나도 당신한테 돌아가려고 어, 애를 많이 썼단다, 이런 이야기를 전달하면 뭐해요, 그죠? 음. 차라리 그 공양주한테는 그 지금, 지금껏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모르고 지내온 그걸로 그대로 끝나는 것이 낫겠다라는 생각이었어요. 노인의 눈길이 저절로 산 아래로 갔다. 수해를 이룬 상수리나무, 물푸레나무, 굴참나무의 앙상한 가지 사이로 큰 절의 대웅전 용마루가 아선풀에 내려다 보였다. 고을을 따라 큰 절로 들어오는 아스팔트 길이 겨울 햇살을 받아 실라처럼 하얗게 반짝이고 있었다.
선생님, 이 손님 음, 소설에서 최고의 장면은 그 마지막 내려가는 그 모습에 좀 적막도 들고 그러는데요.
음. 아, 그 장면이었죠.
네.
저는 부사 하나였어요. 부사. 형용사 부사할 때 부사 하나 때문에 이 소설 썼어요. 그 부사가 뭐냐면은 웬걸이었습니다. 즉, 이 공양주는 전날 손님이 나타났을 때부터 그리고 떠나기 직전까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네.
이 손님한테 혹시 당신 미국에서 내 남편 이러이러한 이름을 가진 자 만난 적 없느냐? 소문이라도 못 들어봤느냐? 이걸 꼭 물어보고 싶은데, 아, 처음에는 손님이 며칠 머물겠다고 했으니까 기회가 있을 거라고 여겼는데, 아, 이튿날 오전에 떠난대요. 할머니는 없나? 얼마나 황급하게 해서 마음이 꼭 물어봐야 되는데, 손님이 암자를 떠난다고 청계를 돌계단을 내려가는데 어, 따라가려고 그래요.
따라가려고.
내려가면서 물어보려고 이런 것 저런 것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웬걸 스님이 공양주의 손목을 잡았다.
네.
이렇게 끝납니다. 사실은 저는 이 웬걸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런 인생의 우여곡절 속에는 늘 반전들이 있어요. 어, 가장 작은 반전으로 큰 뭐 감명이랄까요? 인상을 줄 수 있는 이야기 같은 게 없을까? 그게 제 손님이란 소설의 창작 의도고 목적이었어요. 음, 음.
그 공양주한테 모든 걸 다 알려주지 않은 게 오히려 이 소설의 묘미가 있나, 있지 않나 하는.
그렇죠. 단편 소설에서는 감추는 게 많아요. 그것을 눈설미 좋은 독자들이 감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작가들이 일일이 그걸 다 가르쳐 줘버리면은 재미가 없겠죠. 그죠? 어.
그 소설을 쓸 때도 이곳에서 쓰셨나요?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제가 소설을 쓴 것은 저쪽에 익산 쪽에 에, 다른 절이었어요. 거기 절에 들어가서 그때 숙제받은 소설이 있었는데 에, 단편 두 개를 일주일 만에 얼른 만들어야 돼요. 어, 그래서 첫 번째 작품이 어떤 작품을 쓸까 하다가 궁리를 하다가 제일 먼저 떠오른 장면이 이 암자였어요. 전에 여기에 내가 한 두세 번 다녀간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여기에 어떤 한 육십 대 공양주가 계셨어요. 뭐 그분한테 그런 사연이 있었던 건 아니고, 어, 그리고 또 뭐 저도 지내가는 손님으로서 그런 공양주 분들한테 사연을 뭐 묻는 것도 이상하고 왜 여기 계시느냐는 것도 말도 안 되고, 그죠? 그런데 우리의 상상 속에, 작가의 상상 속에서는 그 할머니한테 그런 사연이 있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꾸민 소설입니다. 뭐 경험 몇 프로, 상상력 몇 프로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 손님이라는 소설은 거의 팔 할 구 할이 다 상상력으로 쓴 소설입니다.
오늘 우리 백 선생이 그 손님의 현장까지 왔습니다. 그죠?
네, 비도 오고.
어, 낙이반 날리고.
이 손님은 언제 발표되었을까요?
이 소설이 천구백구십 년에 발표되었습니다. 현대문학에. 음, 그러니까 벌써 삼십 년 이전의 소설이네요. 어, 어.
교수님, 이 소설이 영국에서도 번역됐다 그러는데 사실인가요?
아, 예. 구십 년에 발표가 됐고, 구십일 년도에 영국에 있는 교민이죠. 한 분이 연락을 와서 번역을 하고 싶다 그럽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출판부에서 한국의 단편 소설들을 소개하는데 제 손님이 채택됐다고. 어, 그래서 저도 아이 좋다 그랬어요. 어, 그래서 그게 더 스타라는 제목으로 어, 우리나라 작가들 한 여덟 명 정도 그 무렵에 발표했던 작품들을 묶었는데 거기에 실린 작품이 요 손님입니다. 특히 서양 사람들한테는 이런 이야기들, 운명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절간을 배경이 돼 있고 이런 게 아주 흥미로웠던 모양입니다. 조금 반향도 있고 그랬습니다. 큰 절에서 울리는 범종 소리가 고를 타고 올라왔다. 깊고 무거운 종소리가 숲을 흔들고 어둠을 흔들었다. 저녁 예불 시간이었다. 암자 스님도 종소리에 맞춰 가사를 걸치고 법당에 들었다. 약사여래 한 분이 댕그라니 모셔져 있는 좁은 법당.
교수님, 소설은 전체적으로 불교 사상이 강한가요?
저, 아니에요. 그냥 불교 사상은 없고 그, 저를 배경으로 하는 경우는 많아요.
네. 네.
자연적 공간이 제가 저한테는 흥미로워가지고.
손님에서처럼 단편 소설을 쓰는 그 방법은 특별한 게 있을까요?
음. 단편 소설이라고 하는 장르에 대한 이해가 급습니다. 그 원고지 육십 장, 칠십 장 안에다 너무 많은 걸 담으려고 해서도 안 되고, 큰 이야기를 넣으려고 해서도 안 되고, 단편은 우리 인생의 한 단면입니다. 잘라버린 면이에요. 그걸 통해서 전체 인생을 그려내는 이야기다. 가능하면 등장인물도 한 셋에서 다섯 명, 다섯 명 넘으면 곤란하겠고, 시간도 삼 일 이상 되면 안 되겠고, 장소도 한두 군데로 이동하는 건 되는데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해서는 안 되고, 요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편 소설의 단일한 효과를 노리는 규칙이다, 아, 규약이다, 이렇게 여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손님은 저한, 저한테도 제가 단편을 뭐 그동안에 많이 썼습니다만은 하나의 전범적인 단편은 이렇게 써야 된다라는 식의 에이비씨디의 공식에 맞춘 소설이다라고 저는 여기고 있습니다.
오늘 손님 배경에 와서 좋은 느낌을 가지고 떠납니다.
예, 우리 백 선생도 여기까지 와서 수고 많았고 고맙습니다. 돌 천 개를 디뎌 내려가는 손님의 뒷모습을 보다가 저도 모르게 따라 천 개를 내려서는데 웬걸 스님이 팔을 꽉 붙잡았다.
소설가 최학 교수가 주관하는 이 채널은 현대소설의 올바른 이해와 소설쓰기의 방법을 제시하는 고품격의 문학 채널을 지향합니다. 많은 구독 바랍니다.